어디서 보낸 겁니까 오늘? 지금 완벽하게 예, 홍보를 잘하고 있어요 아주.
아 너무 아 저
예. 어디에서 오신 거예요? 하이스쿨 히어로즈에서 오신 거예요?
예, 맞습니다.
예.
너무 떨려갖고 많이 알리고 싶습니다.
<laughs> 가히 예, 가히 대한민국에서 손꼽히는 호흡을 자랑한다. 동감하십니까? 공감하세요?
이하 동문입니다.
아, 이하도 완벽합니다. 어, 두 분 손 한번 맞잡아 볼까요? <laughs> 정말.
저희 정말 좋아하는 사이입니다.
어, 너무 네.
사람이 순식간에 때가 묻었네.
<laughs> 우리 아버지가 아버지 누굴 보고 배웠겠어요? 어떻게 어떻게 된 겁니까? 의겸이.
저를 보고 배웠구나.
<laughs> 아니 그나저나 아 진짜 마이크 드신 김에 이렇게 아들이랑 아들 친구가 이렇게 액션을 많이 했답니다.
죄송합니다.
아버님 어떠십니까?
예, 알고 있습니다. 그 대본을 보면은 대본을 볼 때 느낌이 어땠냐면은 대본을 보면서도 아픕니다.
네.
이 이게 액션들이 너무 많아, 너무 많고 화려하고 그 생생해서.
어,
근데 감독님한테 이거 어떻게 찍으려고 그래요? 이거를 다 돈 그렇게 많아요? 돈은 주겠죠 뭐. 그러면서 <laughs> 찍는데 정말 애들 고생 많이 했습니다.
음.
거기 매 회마다 큰 액션 씬들이 항상 있어서 정말 고생 많이 했습니다. 아마 그거 보는 재미도 있을 겁니다. 거기 저 회마다 아이들이 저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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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 더 다른 액션들이 매회 나오고 그걸로 정하가 해나가는 걸 깨쳐나가는 걸 보는 재미도 꽤 있을 겁니다.
사실 어, 가장 흥미로운 지점이 똑같은 액션이 아닌 정말 여기 이제 캐릭터마다 다른 액션을 구사하기 때문에 그런 모습이 굉장히.